여러분 안녕하세요. 이보영의 베트남 결혼 이영재입니다. 오늘은 베트남 호치민에서 한국어 공부를 하고 있는 우리 신부님들을 모시고 어, 한국의 애절 교육을 시키고 있습니다. 어, 네. 어, 오늘도 통역을 맡아주실 어, 우리 이보영 본부장님을 소개합니다. 자, 본부장님, 안녕하세요. 네. 네, 네. 자, 우리 신부님들, 어, 한국에 있는 우리 신랑님들께서, 한국에 있는 우리 신랑님들께서, 어, 이 유튜브를 통해서 우리 신부님들 한국 공부하는 것을 열심히 보고 있어요. 그런데 우리 신부님이 공부는 안 하고 옆에 학생하고 계속 이야기한다. 그러면 신랑이 하, 우리 신부가 왜 공부는 안 하고 옆에 신부하고 계속 이야기만 할까? 그래서 신랑이 걱정한다. 음. 그러니까 옆에 학생하고 하고 싶은 이야기는 기숙사에 가서 밤새도록 해라 기숙사에 가서도 밤새도록 이야기하면 옆에 학생들 잠 못자니까 옥상에 올라가세요 자 여러분 오늘은 어, 우리 신랑님들이 계시는 한국으로 우리가 이제 비자를 받고 갔어요 그럴 때 한국 사람들하고 인사하는 법을 교육을 할게요 인사하는 법. 자, 베트남은 이렇게 신짜오 이렇게 하죠. 신짜오. 오늘 처음 어, 공부하신 우리 학생분들. 베트남 인사, 신짜오. 음, 음. 근데 베트남 신짜오 하면서 어떻게 신짜오 해? 오늘 처음 온 신부님 누구 있죠? 음... 이십구도 처음요이신 오케이, 한번 밀어서 보세요. 오케 자, 어신 인사 보세요. 안녕세요 베트남 말로 뭐 신자안녕세요안세 응. 예. 어, 알았어요, 에이, 됐어요, 잘하셨어요. 오케이. 응. Okay. 응. 이렇게 인사를 하죠. 그런데 한국에서는, 어, 한국에서는 베트남하고 인사하는 것이 달라요. 아마 베트남은 프랑스 식민지를 하면서 아마 그 예절이 조금 달라진 것 같아요. 어, 그런데, 어, 한국에서는 그렇게 인사하면 어른들이 별로 안 좋아해요. 네. 네, 한국에서는 내가 우리 신부님들한테 인사해볼게요. 한국에 가서 시어머니 만났어요? 아니면 동네 어른들 만났어요? 네. 그러면 인사를 하는데 그냥 안녕하세요? 이러면 안 돼요. 네. 한국에서 인사할 때 동네 어르신이나 시어머니나 남편을 만나도. <목소리> 자잘 보세요. 안녕하세요. <목소리> 이렇게 하는 게이렇그 이렇게 이에 진짜 이거 하고 많 이렇게 이렇한이에게는누구에게도 <목소리> 인사할 때안이하세요이거더이렇다 <목소리> <더욱 힘 나? 목소리> <목소리> <목소리> 한국에 대통령한테 인사할 때도, 요즘 대통령으로, 대통령이 장관들 임명해서 대통령한테 인사할 때도, 반드시 완전히 이렇게 90도, 포로도 인사라고 합니다. 아, 대통령 친밀한데? 아니, 대통령도 그렇게 하시고, 장관들도 대통령한테 인사할 때, 그렇게 한다는 데 우리 시민들이 한국에 가면, 첫 번째, 인사를 해야 합니다. 오케이. Okay. 베트남식으로, 신자, 이렇게 하면 안 돼. 그런데, 안녕하세요. 이렇게 인사해서 돈 나갔냐? 이럴 땐또안 나갔잖아. 오케이. Okay. 돈안 나가고 기분 좋아질 수 있는 거면 많이 해라. 오케이. Okay. 우리 신부님. 한번 오셔서 응. 응. 어, 안녕하세요 인사 해보세요 응. 한국의 시어머니 만났다 응. 자맞예 응. <laughs> 응. 아주 잘했어요 정도 정니다딱 정도 응. 자 응. 안녕하세요 예 응. 네. 응. 네. 응. 오케이 자 그럼 이제 시어머니하고 같이 어른들하고 인사하는데 우리 신부가 인사를 하면 어른도 같이 한국에서는 안녕하세요, 인사입니다. 그런데, 어른은 안녕하세요, 인사하고 있는데, 베트남 식0분은 벌써, 안녕하세요, 라고 고개 들어버렸다? 그래서, <laughs> 어른하고 시어머랑 인사할 때도, 천천히. 어, khi mình chào, cũng chào nữa. mình đánh chào mình nữa đừng lớn tuổi mình mắt, má chào mình chào mình đợi khi nào má đứng lên đứng lên không Cứu lên cúi okay. lên chào anh anh ok ok <cười> ok, <cười> <Three user> <underwear> okay. So, 안녕하세요 하고 일어났는데 어른이 아직도 고개를 숙이고 있었더고또 다시 한번 한다 네. 어, 그런데 두번 절하면 안 된다 두번 절하면 안 된다 네. 두번 절하면, 네. 절하면 안 되는 건 왜냐 돌아가신 분들한테 제사 지낼 때두번 절한다 베트남에도 베트남? 베트남 없으신가 베트남이 영종 거시기 안해요. 예, 네. 자 오케이. 자 안녕하세요. 이제 잘 배웠죠? 오케이 그렇게 하는 거예요. 네 아주 잘했어요. 자 우리 신부님. 자일어서보세요 시어머니 계시죠? 시어머니 네, 계셔요예 시어머니 계시죠? 자 시어머니한테 시어머니를 한국에 가서 만났어요. 인사하는 겁니다. 자 안녕하세요. 오케이 아주 잘했어요. 그렇게 하는 거예요. 자, 이제 여성들은 그렇게 손을 앞에다 이렇게 하고. 자, 안녕하세요. 예. 네. 아주 잘했어요. 그렇게 하면 시어머니가 너무나 행복해 한다. 에우 오케이. 앉으셔요. 자, 우리 신부님. 일어나 보세요. 네. 자, 오케이. 어, 피가 크네요. 아, 오케 네. 오케이. 나보다는 좀 작네요. 오케이. 자, 한국에 가서 남편이나 시어머니를 만났어요. 보통 공항에서도, 인천공항에서도 신랑들이 신부님 올때 신랑들이 마 나가서 만난다. 인사 제대로 하는 신부 하나도 없다. 자, 인천공항에서 신랑을 만났을 때부터 인사 제대로 해라. 신랑이 감동한다. 오케이. Okay. 자, 우리 신부님. 자, 안녕하세요. 오케이, 네. 그렇게 하는 거예요. 아주 잘했어요. 오케이. 어, 앉으세요. 자, 우리 신부님들 전부 일어나서 인사 한번 해볼까요? 자, 지금 우리가 배웠죠? 인사 제대로 하는 거. 한국에서 시어머니를 만났어요. 인천공항에 갔어요. 남편 만났어요. 네. 너무 행복해요. 기뻐요. 그럴 때 인사하는 어, 방법. 어, 자, 어, 손 이렇게 있죠. 응. 오케이, 아주 잘했어요. 다야. 응. 자, 안녕하세요. 응. 네, 응. 그렇게 인사하는 거예요. 네. 오케이, <laughs> 네, 네. 아주 잘했어요. 네. 그러면 신랑이 너무 행복하다. 어, 신부도 너무. 너무 정말 최고라고 시어머니도 이야기한다. 그렇게고 아, 아주 잘했어요. 오케이 우리 신부님들 이제 앉으셔도 돼요. 오케이. 자 그런데요, 내가 지난달에 요 인사 교육을 시켰는데 아까 북도에서 우리 신부님들이 나한테 인사했어요. 그래요? 네. 네. 그런데 인사는 다 했어요. 그런데 안녕하세요 이렇게 제대로 한 인사는 없어. 에요? 그래서 제대로 완전히 허리를 깊이 숙여서 인사하는 것이 한국 인사다. 오케이. 자 오케이. 자. 자. 오늘은, 어, 우리 신부님들께서 도움 안 들어가고도 한국에 가서 시어머니나 남편이나 동네 어르신들한테 점수 많이 딸수 있는, 어, 그런 애절 교육을 시켜드렸습니다. 자, 여러분, 아, 어, 오늘 수고하셨고요. 우리 한국에 계시는 신랑님들께 어, 오늘 우리 공부 잘하고 있어요 라고 하는, 어, 어, 바이 바이 한번 즐겁게 하세요. 오케이, 바이 바이. 여러분 감사합니다.